지난주 월요일 시민교육 시간에 이천이십 년도 학생회장 선출을 하였습니다. 내년 학생회를 이끌어갈 회장으로 에아드님이 당선되었는데요. 에아드님을 더불어 내년 학생회를 이끌어가게 될 고일 꿈쟁이 여러분, 꿈의 학교를 위해 잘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함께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?
투표 현황을 얘기해 주십시오.
현황이요. 아주 열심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예, 오늘은 이제 특별한 날이죠. 그래서 누구를 택하셔서 이천이십 년을 맡기시겠습니까? 라고 했을 때 우리 생명나무님이 이천십육 년에 학생회장이셨습니다. 그 다음에 스카이님, 모마님은 지금 이제 예, 졸업 곧 앞두고 있죠. 예, 영원하님 애썼습니다. 아, 예, 애썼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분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음, 세 분 올라와 주세요. 어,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학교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맞게 거룩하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이천이십 년에 성결한 꿈의 학교를 이끌어가는데 우리, 어, 예아드님을 중심으로 고등학교 이 학년이 잘 뭉쳐서 이렇게 귀한 역할을 감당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